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호주에서 경제 성장의 동력은 역시나 부동산이었다 하는 기사를 갖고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이렇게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첫 번째 나왔던 게 job seeker가 나오고, 그 다음에 job keeper가 나오고, 그 다음에 job maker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scheme이 바로 HomeBuilder Grant죠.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고 계신 이렇게 32년 만에 부동산 붐을 느끼시는 거는 지금 그 기저에 가장 있는 거가 작년에 발표했었던 바로 HomeBuilder Grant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죠. 물론 거기에 뭐 이자율이라는 건 뭐 얘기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호주가 경제 성장의 동력은 역시나 부동산이다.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금융권에서 미소 짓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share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PPT 자료를 화면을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 그냥 읽어드리면 굉장히 기사가 좋습니다. 그런데 다 읽어드리면 여러분들 조금 불편하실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클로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차분히 잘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키포인트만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실업률이 가장 높았었을 때가 작년 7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얼마였냐면 7.5%였는데요. 이것이 지금 이제 다시 back to normal이 돼서 지금 이제 5.6%. 호주는 보통 5.6, 5.7, 5.8 요 정도가 이제 평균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어떠냐면 거의 우리가 이제 고용인구라고 하면은 이제 job을 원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데요. 그 고용인구들이 충분히 다 지금은 시장에 나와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지금 아주 아주 호주 경제는 탄탄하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에 가장 그러면 많이 작용을 했었던 거가 뭐였냐 하면 바로 이제 통화정책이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엄청나게 각 주에서 각 territory에서 엄청난 자금들을 많이 풀었었죠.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경제 참여를 하고 있고 그 퍼센티지가 66.3%라고 합니다. 그것은 이때까지 호주 경제에서 11년 중에서 지금 가장 최고라 그래요. 그러니까 2010년에서부터 봤을 때 요번이 지금 경기가 가장 좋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고요. 그래서 그러면 다 좋기만 하냐, 모든 industry가 다 좋으냐, 그렇지는 않고 좀 난제가 있는 곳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곳을 보면 이제 교육이 많이 못 들어오니까 대학들, 그 다음에 소규모 사업체들, 그 다음에 공연을 많이 못하니까 예술 분야들, 그 다음에 관광업 분야들, 이런 분야들은 여전히 아직까지 안 좋은 지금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실업자는 많은 반면에 구인난은 여전히 심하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는 구인난을 우리가 외국에서 이렇게 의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워킹 홀리데이도 좀 들어와야 되고 기술 이민자들도 들어와야 되는데 그 숫자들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좀 힘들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요번에 연방의회에서 다 같이 상임평가위원회라는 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4대 bank의 CEO들이 다들 모여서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 그러면 집값은 계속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를 얘기를 했는데요. 다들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금의 집값에 이렇게 상승하는 것은 옛날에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었을 때와 지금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은 이렇게 주요 도시만 지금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regional area, 그러니까 지방들도 지금 가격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오히려 도심이랑 밸런스를 맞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이렇게 가격이 상승되고 있는 거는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4대 bank CEO들이 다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4대 bank CEO들이 다들 예측을 했는데요. 지금 올해 어떻게 오를 것이냐고 예측한 거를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Commonwealth Bank입니다. CBA는 올해 1년 동안 10% 오를 거라고, 상승할 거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Westpac의 CEO는 또 같이 10% 오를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는 NAB인데요. NAB CEO는 뭐라 그랬냐면 올해 10% 오를 거라고 예측을 했고요. 특별히 이제 First Home Buyer 시장들을 얘기를 했는데 First Home Owner 시장이 2016년하고 17년에는 4% 정도였는데 지금은 16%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지금 First Home Owner들이 엄청나게 시장에 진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는 여러 가지 좋은 게 많죠. 뉴사우스웨일즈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8월까지 여러분들이 구입을 계약만 하셔도 되는 거예요. 구입을 하시게 되면 stamp duty 안 내시죠. 이거는 뭐 굉장히 없었던 패키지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ANZ 보겠습니다. ANZ CEO는 굉장히 더 높아요. 17% 오를 거라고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4대 bank의 은행권의 CEO들이 회장님들께서 어떻게 앞으로 올해의 시장을 보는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봤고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시고 앞으로 시장이 얼마나 오를 거냐고 예측을 하실 수가 있으신 거죠. 그렇죠? 지금 이제 ANZ의 CEO는 뭐 17%까지 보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이 얼마나 부동산 붐인지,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한평생 살아간다라는 거는 경제 활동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경제 활동을 하는 사람으로서 특별히 호주라는 나라는 특별히 다른 분야에보다 더 많이 신경 쓰는 거가 이 부동산 분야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머리에다가 단단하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저희가 부동산이 어떻게 호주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것들을 어떻게 4대 뱅크 회장님들은 분석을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이게 어떤 것을 우리 각각의 개인들한테 말해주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또 재해석하시고 반드시 해석만 하는 거에서 그치지 마시고 앞으로의 시장은 RBA가 발표한 것을 변화하지 않는 한 3년 동안 계속 오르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early bird가 더 많은 수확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기회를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